자, 오늘은 비록 제 취향은 아니라 하차했지만 읽을 때는 꽤나 잘 썼다고 느낀 소설들을 가져와 봤습니다. 늘 말하지만 제가 본 것까지를 기준으로 한 영상이니 이 영상만 가지고 소설 전체를 판단하지는 말아주시길 바라며 바로 시작하죠. 첫 번째 소설은 매국명가 간신천재입니다. 하차한 지점은 35화입니다. 주인공의 가문이 왕국을 팔아먹고 제국의 귀족이 되었다가 황제에게 배신당해 숙청당할 뻔한 상황에서 왕국의 레지스탕스를 이끄는 전 왕녀에게 구출되고 얼마 뒤 제국군에 쫓겨 죽은 주인공이 과거로 회귀하는 소설로, 주인공이 매국노 가문이긴 하지만 전 왕국은 이미 썩어 빠졌고 매국한 게 합법일 정도로 왕이 쓰레기라 주인공이 매국노 가문이라도 전혀 불쾌하지 않은 작품이며, 회귀한 주인공이 자신의 방식, 음지의 방식으로 썩어 빠진 왕국을 개혁하고 왕녀를 왕으로 올리는 스토리죠. 태그에 피카레스크가 있지만 제가 소설을 본 것까지는 딱히 주인공이 나쁜 놈 느낌은 없었고 그냥 나쁜 놈들을 잡기 위해 음지에서 활약하는 다크나이트 느낌입니다. 주인공이 객관적으로 나쁜 짓을 해도 그 대상이 전부 당해도 싼 쓰레기들을 대상으로 하니 주인공의 행동이 나빠 보이지 않는 거죠. 초반부 설정이 좀 막장 드라마 느낌이 있긴 하지만 전체적인 스토리 개연성도 탄탄하고 등장인물들이 멍청하지도 않고 나쁜 놈들을 잡는 음지의 영웅 느낌을 좋아하면 충분히 재미있게 볼 수 있을 것 같은 소설인데, 하차한 이유는 메인 스토리가 모략 정치물로 전개됩니다. 저는 어디까지나 모략 정치 파트는 서브로 있으면 좋은 거지 메인이 되는 건 안 좋아해서 정말 순수하게 저 개인 호불호 이유로 하차했죠. 그래도 소설 자체는 취향만 맞으면 꽤 재미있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서 오늘 가져와 봤습니다. 두 번째 소설은 약 파는 방구석 슬라임입니다. 하차한 지점은 35화입니다. 게이트가 열리고 각성자들이 있는 현대 판타지 세상에서 세계 최초로 온몸이 슬라임이 되는 각성을 해버린 주인공. 인간이 몬스터가 되어서 각성한 게 전례 없는 일이라 자신이 슬라임이 된 게 밝혀지면 잡혀가서 생체 실험당하거나 몬스터로 사냥당할까봐 방구석에 숨어서 슬라임을 이용한 연금술 제품들을 판매하고 유튜브에 인형탈을 쓴 뒤 먹방 영상을 올리는 스토리죠. 초반부 스토리가 주인공의 몸에서 나온 슬라임으로 만든 제품들이 엄청난 효과를 발휘해 대인기를 끌게 되는데, 설명만 들어오면 이게 뭔 스토리인가 싶으실 텐데 막상 소설을 읽어보면 자잘한 설정들을 꽤나 자세하고 탄탄하게 짜놓았습니다. 주인공이 어떻게 방구석에 처박혀서 슬라임 연금술로 만든 제품을 판매할 수 있는지, 유튜브는 왜 시작하게 되었고 어떻게 잘나가는지 개연성이 꽤나 좋죠. 거기에 좀 지나면 주인공이 슬라임이 된 이유와 메인 스토리를 관통하는 떡밥이 나와서 메인 스토리도 나름 기대가 되는 소설인데, 제 유튜브를 오래 보신 분들은 왜 하차했는지 대충 감이 오시겠죠. 저는 기본적으로 전투씬 없는 소설은 보지 않습니다. 지금까지 읽었던 소설 중 전투씬이 없는데 재밌었던 소설은 시간을 달리는 소설가가 유일하고, 그것도 엄밀히 따지면 제 취향은 아니었죠. 이 소설 역시 메인 스토리는 결국 유튜버와 연금술사가 메인이라 전투랑은 거리가 매우 멀죠. 그래도 설정 자체가 참신하고 개연성도 탄탄한 소설이라 이런 설정에 흥미가 생긴다면 한번 봐볼 만한 소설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 소설은 나 혼자 장르가 다르다입니다. 하차한 지점은 13화입니다. 개그 애니메이션 속 등장인물이 되어서 한참을 살아가던 주인공이 이번에는 갑자기 다크판타지 피폐물 등장인물이 되었는데 여전히 개그 애니메이션의 법칙에 영향을 받아 다크판타지 세상에서 혼자 개그스럽게 살아간다는 설정을 가진 소설로, 메인 스토리는 다쳐도 아프지 않고 죽어도 다시 부활하는 미친 주인공이 주변 여캐들을 구해주는데 여캐들이 주인공이 개그 치트를 쓴다는 걸 이해 못해서 집착하는 하렘 집착물입니다. 설명만 봐도 아시겠지만 노벨피아 감성이 많이 들어간 소설이고 착각 개그물로 진행되는데, 하차한 이유가 이 개그 필터, 개그 애니의 법칙이란 게 일본 애니메이션에서 온 건데, 제가 옛날에 일본 애니를 좀 보긴 했지만 개그 애니는 안 봐서 개그 애니의 법칙을 모르니 이해하기 좀 힘들더군요. 물론 소설에서 어느 정도 설명을 해주니 대충 이해할 수는 있지만 확실히 알고 보는 거랑 모르고 보는 거랑은 느끼는 재미가 많이 다를 것 같다는 생각이 들더군요. 그래도 다크판타지 세상에서 주인공의 주변은 개그물로 법칙이 비틀린다는 설정 자체는 꽤나 신선해서 평소에 일본 개그 애니를 보시고 노벨피아식 피폐 집착 하렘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충분히 재미있게 보실 수 있다는 생각이 들어서 가져와 봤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비록 제 취향은 아니라서 하차했지만 취향만 맞는다면 충분히 재미있게 보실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 소설들을 가져와 봤습니다. 이 영상의 모든 내용은 어디까지나 제가 본 곳까지를 기준으로 잡은 내용들이니 그 이후에는 소설 내용이 달라질 수 있다는 점 명심해주시고 오늘 영상 마치겠습니다.